자, 다음은 prone 자세인데요. 자, 먼저 상체는 페달을 눌러서 약간 기대 있는 상태에서 좌골을 조여서 발끝을 뒤에 있는 유리창을 뚫을 것처럼 길게 뻗어서 외회전을 하며 살짝 골반 넓이, 아랫배를 집어 넣으면서 페달이 살짝 들려 엉덩이 높이에 상체를 둡니다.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를 길게 뻗고요. 자, 거기서 쇄골을 넓게 겨드랑이 아래에 갈비뼈를 조여서 준비를 합니다. 자, 귓바퀴를 굴려내듯이 뒤에 목 주름 없이 머리를 부드럽게 들고 날개뼈를 엉덩이 방향으로 끌어내리고 아랫배를 바지 지퍼 끌어올리듯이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ASIS를 한 번 더 위로 끌어올려 엉덩이에 힘을 주실 거고요. 페달이 하나도 눌려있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코끝 당겨서 윗등을 천장 가까이 띄워보세요. 그러면서 페달을 눌러서 내려가고, 자, 다시 목을 길게 뽑아 쇄골을 넓게 펼쳐 날개뼈를 꼭 엉덩이 방향으로 끌어내리면서 윗가슴을 천장에 붙일 것처럼 띄워주세요. 자, 여기서 페달을 누르지 않고 자, 코끝부터 굴려 등을 하나씩 움직이면서 동그랗게 아랫배를 집어넣으면서 페달이 내려갑니다. 자, 어깨가 말리지 않게 팔의 외회전을 꼭 만들어 주시고요. 새끼손바닥을 더 밀착시킬 겁니다. 자, 한 번 더 윗가슴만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가슴을 활짝 펼쳐 스완을 만들고 오른손을 눌러주며 왼쪽 팔꿈치 구부려지며 몸의 회전이 깊어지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때 가슴을 계속 들고 있는 것이 포인트고요. 스완이 더 만들어지다 보니까 올라오세요. 자, 다시 흉추에서 회전을 만들면서 그 회전이 깊어지면서 내려가고, 자, 올라오실 때 가슴을 들어 올리는 복부 앞은 늘어나고 등을 조이면서 올라올 거예요. 자, 오른손을 누를 때 왼쪽으로 회전이 되고요. 왼손을 누를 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됩니다. 자, 내려가면서 너무 쿵 떨어지지 않게 조절하면서 내려가실 거고, 두 다리는 계속 뒤쪽 방향으로 길게 뻗어내는 힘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나의 근막, 나선선을 활성화해줍니다. 몸이 부드러워지는 동작이 될 거예요. 자, 이때도 미는 쪽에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쇄골을 넓게 펼치는 힘이 왼쪽 팔에서 꼭 필요하고요. 자, 거기서 한 번 더 손으로 페달을 찢고 무릎을 내 배꼽에서 멀게 뻗어내서 몸 앞쪽을 늘리면서 홀딩해 봅니다. 자, 3초. 이때 목을 너무 꺾지 않도록 하세요. 2초, 1초 하고 뒤쪽으로 내려올게요.
자, 스완을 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아기 자세로 허리 뒤쪽을 조금 풀어줍니다. 자, 체어를 약간 당기는 느낌이고요. 꼬리뼈를 뒤꿈치로 아랫배는 끌어올려서 허리 뒤쪽을 부풀리면서 호흡을 마시고 뱉어요. 자, 반복을 3번 정도 해주고 나서 마지막 동작을 준비합니다. 체어 스틱을 꽂아주실 거고요. 제일 약한 스프링을 제일 높은 꼭대기층에다가 걸어서 약간 약하게 스프링을 걸어서 준비를 할게요. Side bend 자세 할 건데 스프링이 너무 무거우면 손목이 아프다고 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한 손은 검정색 핸들, 한 손은 페달. 이때 어깨보다 손을 좀 앞쪽에 짚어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조금 힘든 거는 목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건데 두쇄골을 펼쳐서 자, 밑에 있는 겨드랑이 힘으로 그 복사근을 사용해서 페달이 띄워지고 이제 힘의 방향을 정수리와 발끝이 서로 이제 고무줄처럼 당겨지도록 힘을 쓰실 거예요. 자, 이때 정말로 다리를 1cm만 더 뻗어보면 내전근에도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거기서 정수리를 지금 저희 커튼 방향으로 문지르듯이 올라오시고요. 왼쪽 목이 너무 찌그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한쪽 옆구리가 늘어났고 다시 한번 양쪽 옆구리 길이를 똑같이 맞춰주시면서 내려갈 거예요. 자, 목을 쓰지 않고요. 몸을 길게 늘리라는 cueing을 끊임없이 해주시면서 척추에 골고루 side bend를 만들어주세요. 자, 내려갈 때도 발을 내 몸에서 멀게 뻗으면서 내려갑니다. 자, 잡고 있는 핸들은 살짝 당기는 힘을 쓸 거고요. 흉곽이 너무 나오지 않게 양쪽 갈비뼈를 쪼으면서 동작을 해주시고 자, 총 4번을 갈 거예요. 자, 목이 꺾이지 않는지 주의. 자, 허벅지 안쪽에는 종이 한 장을 꽂아서 조여주는 힘을 쓰면서 가슴을 바닥으로 돌리니까 자, 거기에 반응하듯이 페달이 살짝 올라오실 거고요. 천장 방향으로 몸을 돌릴 때 주의해야 되는 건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아랫배를 많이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쇄골을 열어서 날개뼈를 양쪽으로 살짝 조여 흉근이 늘어나게 해줍니다. 자, 바닥 방향으로 돌 때도 어깨가 말리지 않게 쇄골을 약간 뒤쪽으로 굴려서 자, 상완골의 전방활주를 막아주시고요. 돌아왔을 때 양쪽 옆구리 길이를 똑같이 맞추면서 자, 배꼽, 갈비, 가슴, 머리 순차적으로 돌립니다. 자, 목만 획 돌아가지 않도록 할게요. 자, 바닥 방향으로 돌 때는 엉덩이에 힘을 주고 천장 방향으로 돌 때는 아랫배에 힘을 주는 거에 집중해 봅니다. 지금 저도 중립이 좀 깨졌는데 여기서 양쪽 옆구리 길이를 똑같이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저의 왼손을 왼쪽 복숭아뼈 방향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홀딩할 건데 그대로 홀딩하셔도 되고 다리를 가위질을 하면서 몸의 불안정성을 증가시켜서 조금 더 챌린지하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손의 위치 그리고 팔의 외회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밑에 있는 왼쪽 옆구리를 들어 올리는 힘으로 페달이 띄워질 겁니다. 자, 다리의 높이도 골반 바로 밑으로 일직선 뻗어지는지를 체크해 주세요. 자, 오른쪽 목이 짧아지지 않도록 길게 만들면서 정말 척추를 하나하나 분절하는 걸 사이드에서 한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끈적하게 움직여 봅니다. 자, 올라오실 때 지금 저의 오른쪽 발이 유리창으로 더 가까워지지 않도록 골반은 고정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목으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왼쪽 옆구리가 길어지면서 올라왔다가 특히 올라오실 때 두 다리의 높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잡고 있는 손을 당기는 힘을 너무 강하게 쓰면 옆구리의 개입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손은 약간 보조한다고 생각하면서 동작을 할게요. 자, 몸을 계속 길게 뻗어내면서 바닥 방향으로 회전하고요. 자, 천장으로 돌 때 특히 왼쪽 어깨가 전방활주 되지 않게 팔꿈치를 약간 구부리시면서 견갑을 조금 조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때 오른쪽의 어깨도 너무 이제 귀랑 가까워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왼쪽 쇄골 여는 cueing에 집중해 봅니다. 머리만 획 돌아가지 않도록 하고요. 턱끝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손을 복숭아 쪽 뼈 방향으로 뻗고 저도 지금 두 다리의 높이가 조금 더 높았어야 되는데요. 엉덩이 높이에서 다리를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고 돌아옵니다. 자, 스트레칭을 하고 마칠 건데요. 광배근을 스트레칭 할 겁니다.
자, 손으로 바를 당기면서 머리는 앞쪽으로 길어지고 엉덩이는 뒤쪽으로 길어져 볼게요. 엉덩이 힘은 내려가고 아랫배 힘은 끌어올라가면서 골반이 움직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몸을 앞뒤로 길게 늘리셨다가 뒤꿈치를 눌러내면서 등이 띄워지는 느낌. 잡고 있는 손을 약간 당기며 날개뼈 사이를 더 천장 가까이 띄우면서 round back. 자, 오른손을 밑에 잡았어요. 오른손을 당기고 왼손을 밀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자, 지금 시원한 오른쪽 날개뼈 뒤쪽으로 호흡을 마시고 뱉으면서 살짝 더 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세 번을 반복하면서 회전도 끝까지 광배근도 늘려주시고요. 자, 반대쪽 갑니다. 자, 밑에 있는 왼손을 당기고 오른손을 밀어요. 이때 엉덩이가 딸려오지 않게 뒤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자, 호흡을 왼쪽 등 뒤로 하고 뱉으면서 돌립니다. 마실 때 등이 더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요. 뱉으면서 살짝 더 돌려보고, 자, 한 번 더 세 번까지 해주시고 난 다음에 고개를 도리도리 팔도 흔들며 어깨 힘을 빼고 roll up 엉덩이 힘 주면서 올라와 줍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